바쁜 일상 속에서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에 귀 기울여 본 적이 있나요? 얼굴을 스치는 부드러운 바람이나 당신의 주위를 끌듯 부르는 새의 노래처럼 길에 남겨진 미세한 신호들. 이러한 작은 순간들은 단순한 우연 이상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더 깊은 성찰을 위한 초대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공원에서 걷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나무와 꽃의 아름다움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연과 연결돼 있는 듯하지만 동시에 불안한 기분이 잔잔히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중요한 무언가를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 신호들은 당신의 삶, 관계에 대해, 그리고 특히 당신의 생각을 차지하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 무엇을 드러내고 있을까요? 천사들은 속삭임으로 말을 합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그들은 꿈, 동기화, 심지어 예상치 않게 느껴지는 감정을 통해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신은 특정한 감정이 예상치 못하게 자신에게 스며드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갑작스레 떠오르는 기억, 특별한 의미를 지닌 것처럼 보이는 스쳐 지나가는 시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주가 당신의 인식을 확장시키고 맨눈으로 보이는 것을 넘어 보도록 초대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제 이러한 모든 것이 그 사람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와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만약 당신이 혼란하거나 불안한 순간에 있다면 이는 당신의 상호작용에도 반영되어 불확실함에 매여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불안함 뒤에 숨겨진 것은 무엇일까요? 천사들이 당신에게 이 연결에 대해 알아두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때때로 답은 내면을 바라보고 나는 정말로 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고 자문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이 말에 공감한다면 나는 신호를 듣고 있어요 라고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믿으세요. 더 깊은 무언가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이 관계를 바라보는 방식과 결과적으로 당신의 삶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충격에 빠뜨릴 수 있는 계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사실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인생은 큰 미스터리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가끔 당신은 주변에서 나타나는 신호들이 어떻게 당신을 인도하고 있는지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매 걸음마다, 매 호흡마다 우주에서 일어나는 춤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작은 세부 사항들을 관찰해 본 적이 있나요? 이러한 순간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과 항상 조화를 이루는 천사들의 메시지입니다. 하루의 평범한 날을 상상해 보세요. 갑자기 창문에 앉아있는 새를 보거나 하루 동안 반복해서 나타나는 숫자를 발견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천사들은 당신의 마음의 공명을 일으키는 동시성 및 상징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 이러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각 신호는 보이지 않는 포옹이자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다는 확인입니다. 이러한 소통은 미세할 수 있지만 강력합니다. 당신이 우주의 작은 터치를 인식하게 될 때 당신과 주변의 모든 것 사이에는 깊은 연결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노래가 의심의 순간에 당신의 영혼을 울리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가사가 오직 당신을 위해 쓰여진 것처럼요. 이것이 바로 천사의 마법이 직접 당신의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당신에게 이러한 신호들이 항상 존재하며 당신이 그것들을 보기 위해 눈을 뜨기만 기다리고 있다고 말한다면요. 그것들은 우연한 대화 속에서, 당신이 우연히 펼친 책 속에서, 또는 생생한 꿈 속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사들은 항상 소통하려고 하며 당신이 듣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동시성 뒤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그것은 당신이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연결은 생각보다 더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천사들은 이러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일 때 당신 자신에 대한 더 높은 진리에 다가서게 된다고 알려줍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이 자기 발견의 여정을 탐험하도록 초대합니다. 각 메시지는 변화의 기회입니다. 만약 당신의 존재 깊은 곳에서 이것이 공명한다면 나는 신호를 듣기 위해 준비가 되었어요 라고 적어보세요. 이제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당신은 이 메시지들로 무엇을 할 것인가요? 어떻게 그것들이 당신의 길을 형성하도록 허락할 수 있을까요? 선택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당신은 천사들이 제공하는 발견과 변화를 향한 여정을 따를 준비가 되었나요? 각 걸음마다 기억하세요. 삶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각 조각이 제자리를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경험의 모자이크입니다. 당신은 이 신성한 테피스트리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신호의 마음을 열면서 당신은 주위의 아름다움을 인식하는 것이 진정한 마법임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깊게 숨을 쉬고 당신 주위에 흐르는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천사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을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빛에 감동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결정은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 숙고하는 동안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아세요. 삶은 도전으로 가득한 길이지요. 그렇지 않나요? 때때로 신호가 없으면 올바른 길에 서 있는지 의문이 들곤 합니다. 만약 당신이 우주가 침묵하고 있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절망의 신호가 아니라 신앙을 강화할 기회임을 아세요. 천사들은 항상 당신 주위에 있으며 당신이 그들을 볼 수 없을 때조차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름 낀 하루를 상상해 보세요. 태양은 사라진 듯하고 구름이 항상 그곳에 있었던 빛을 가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마치 출구 없는 미로에 갇힌 듯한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당신에게 이 결핍이 재탄생을 위한 초대일 수 있다고 말한다면요. 내면을 들여다보고 당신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당신 안에 있는 힘을 되찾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불확실한 순간에 쉽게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이 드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음은 이야기와 두려움, 의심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침묵이 귀를 먹먹하게 느껴지는 이 순간에도 천사들은 영적 회복력이 폭풍 속에서 키워진다고 속삭입니다. 나무가 바람에 의해 강해지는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부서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뿌리를 찾으며 강해집니다. 당신도 그래야 합니다. 내면의 힘을 찾아야 합니다. 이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 믿음은 불꽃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때로 그 불꽃은 작고 거의 꺼질 듯 보일 수 있지만 바로 그 순간이 당신이 부드럽게 불어넣어 다시 빛을 되살려야 할 때입니다. 모든 것이 어두워 보일 때 당신은 절망에 빠지나요? 아니면 당신 안에 여전히 빛나는 빛을 찾으려 하나요? 반성해 보세요. 이 신호의 결핍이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나요? 이 침묵 속에서 자신에 대해 무엇을 발견할 수 있나요? 변화는 종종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우주는 당신을 위해 장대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침묵이란 사실은 곧 다가올 큰 계시를 위한 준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쌓고 있는 회복력은 앞으로 올 일들에 대한 기반이 됩니다. 만약 당신이 시험받고 있다고 느낀다면 기억하세요. 이러한 시험은 당신이 발전할 기회입니다. 천사들은 당신과 함께하며 힘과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일어나 빛날 준비가 되었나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의 다음 선택은 무엇인가요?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여 당신의 본질과 연결할 수 있을까요? 침묵 속에서도 당신은 혼자가 아니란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나는 이제 꽃을 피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써보세요. 그리고 다가올 일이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놀라움을 줄 준비를 하세요. 인생이 제공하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종종 반복적인 순환에 갇힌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마치 우리 존재의 본질이 잠들어 있으며 깨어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것처럼 이런 느낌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의 내면에서 메아리치는 조용한 부름이 변화와 갱신을 간절히 노래하고 있는 것처럼요. 항상 귀 기울이고 있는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지금이 당신의 순간이라고. 내면의 재탄생이 다가오고 있으며 깊은 여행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불사조처럼 재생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재료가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모두 해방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서 맥동하며 들려오는 생명력의 필요입니다. 때때로 삶은 우리를 도전적인 상황에 밀어넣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끝이 없을 것 같은 순간을 겪고 의심과 두려움이 우리를 안전하지만 정체된 상태로 머물게 하려 합니다. 당신은 그런 기분을 느끼나요? 변화가 다가올 때 나타나는 저항의 감정은요. 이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해보면 각 도전은 당신의 내면에 있는 힘을 발견할 초대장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미지의 세계로 나아갈수록 진정한 당신이 될 수 있는 거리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비밀의 정원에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곳에서는 꽃들이 생동하는 색깔로 피어나고 사랑과 자유의 향기가 공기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 신성한 공간에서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당신의 피부를 어루만지는 걸 느낄 수 있나요? 마치 천사들이 당신 주위에 있으며 당신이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뒤로하고 나아가도록 격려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당신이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재탄생의 길은 선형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높고 낮은 곳으로 가득 차 있으며 명확한 순간과 불확실한 순간으로 엮여 있습니다. 당신은 나는 이걸 준비했을까? 라고 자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네, 당신은 준비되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 상상하는 것 이상의 내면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으며 해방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여정을 진행하면서 변혁은 수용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누군지, 누구였는지, 그리고 누구로 변하고 싶은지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모든 이야기는 중요하며 당신이 겪은 각 경험이 오늘의 당신을 형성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을 인도하기 위해 여기 있으며 어두운 시간에도 빛이 항상 그 길을 찾아 비칠 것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곧 일어날 일들을 알리기 전에 당신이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은 이 변화를 느끼도록 허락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이 과정에서 떠오르는 감정들은 바다의 파도처럼 오고 가지만 항상 새로운 무언가를 가져옵니다. 이제 깊이 숨을 쉬고 주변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천사들이 움직이며 강력한 계시를 위한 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변혁은 다가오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 과정에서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을 느끼나요? 기대감과 흥분. 이것은 단순한 재탄생이 아니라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쓸 기회입니다. 당신은 이 새로운 자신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요? 선택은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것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변화를 준비함에 따라 천사들은 명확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더 강합니다. 다가오는 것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빛날 순간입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공간을 가로지르며 오직 주의 깊은 이들만이 알아챌 수 있는 비밀을 속삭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직감이 사실은 천사들과의 직접적인 연결 채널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길을 잃은 듯 할 때조차 안내해주는 신성한 연결고리. 조용함과 경청 사이의 이 신성한 공간에서 가장 깊은 메시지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잠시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일상의 소란에서 멀리 떨어진 조용한 곳에 있습니다. 부드러운 태양빛이 당신의 얼굴을 감싸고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쉽니다. 그 순간 당신 주위에 맥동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처럼요. 당신을 감싸는 이 느낌이 바로 당신의 직감입니다. 듣기를 기다리는 천사들의 속삭이는 목소리이죠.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당신은 이 내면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논리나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기로 했나요? 진실은 당신의 직감은 절대 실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불확실함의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습니다. 당신이 듣기로 허락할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의문은 사라지고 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에게 당신의 직감을 키울 수 있다고 말한다면 이 신성한 연결을 심화시킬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명상하는 시간, 자연 속에서의 산책, 또는 일기 쓰기와 같은 순간들이 이 신성한 채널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여정을 탐험할 준비가 되었나요? 천사들이 항상 당신의 곁에 있으며 당신이 그들과 연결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준비가 되었나요? 매일 아침 당신이 안내받고 있다는 확신으로 일어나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매번 작은 발걸음을 내디딜수록 당신은 당신 안에 있는 진실에 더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그 직감을 따를 수 있게 되면 계시가 더욱 분명하고 선명해집니다. 잠시 멈춰서 당신의 생각을 차지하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의 직감이 이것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 느껴보세요. 때로는 답이 말에 없고 당신의 마음이 간직하고 있는 느낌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느끼나요? 논리를 초월하는 그런 연결을 말이에요. 이 사람의 진짜 생각을 드러내기 전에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직감은 단순히 당신의 욕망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말하지 않은 진리들을 드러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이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당신이 외형 너머를 바라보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를 바랍니다.
이 여정 속에서 당신은 이 사람이 당신에게 느끼는 감정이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깊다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마음을 열고 듣고 느끼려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신호는 어디에나 있으며 당신이 그것들을 인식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강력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 한 걸음을 내디디고 당신의 마음이 진정으로 아는 것에 신뢰할 준비가 되었나요? 이 결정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연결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를 느끼고 있나요? 다음 순간에는 이 관계에 대한 당신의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계시를 받을 준비를 하세요. 귀를 기울이세요. 천사들이 여기 있으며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진리를 발견하는데 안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진리가 나타나면 당신은 그 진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요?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모든 선택이 인생이라는 광대한 바다에서 파동처럼 메아리치는 세상에서 당신은 당신의 결정이 가진 힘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내딛는 각 걸음, 선택하는 각 길은 당신의 현실을 그리는 붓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초대를 받습니다. 당신의 삶에 어떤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싶나요? 정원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각 꽃은 선택을 나타냅니다. 어떤 꽃은 생동감이 넘치고 활기차지만 다른 꽃은 시들어 보이거나 색이 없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자신의 정원을 가꾸기로 선택할까요? 오늘 당신이 내리는 결정은 내일 꽃 피울 씨앗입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소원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당신은 정말 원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도록 자신에게 허락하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의 진정한 본질을 반영하지 않는 패턴에 갇혀 있나요? 선택의 바다에서 길을 잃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종종 의심은 당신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시야를 흐리게 하는 안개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명료함은 당신의 내면과 연결될 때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나요? 무엇이 당신의 영혼을 울리게 하나요? 이러한 열망을 듣도록 자신을 허락할 때 우주는 당신의 길에 맞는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이제 결정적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한 길은 익숙하고 편안하지만 정체되어 있습니다.
반면 다른 길은 낯설고 약속으로 가득 차 있지만 불확실성도 함께합니다. 이 순간에 당신의 내면의 힘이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요? 이 선택은 당신이 지금 원하는 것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이 변화를 할 준비가 되었다. 이 선언이 당신의 존재 안에서 울려 퍼지게 하세요. 천사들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신성한 행위라고 가르쳐 줍니다. 큰 결정이든 작은 결정이든 각 결정은 당신의 본질을 형성하며 그것을 함으로써 원하는 에너지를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당신이 다음에 무엇이 올지 궁금해하기 전에 우주는 항상 움직이고 있으며 당신의 진화를 위해 항상 땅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아세요. 그러나 하나의 계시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직 깨닫지 못한 것은 진정한 선택은 당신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확인을 추구하지만 진정한 변형은 내면을 바라보고 우리의 힘을 인식할 때 발생합니다. 당신은 이 진실로 무엇을 할 것인가요? 운명은 당신 앞에 펼쳐집니다. 각 선택은 새로운 에너지가 당신의 삶으로 흐르도록 허락하는 문이 됩니다. 결국 당신은 선택한 길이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것과 우주가 제공하고자 하는 것 사이의 춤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깊이 숨을 들이쉬고 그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의 운명을 조형할 힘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다음 단계를 내디딜 준비가 되셨나요? 부드러운 속삭임이 공기를 가로지르며 숨겨진 비밀을 가져오는 가벼운 바람처럼 느껴집니다. 누군가가 당신에 대해 정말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은밀한 시선과 수수께끼 같은 미소 뒤에 숨겨진 것은 무엇일까요? 때때로 숨겨진 것은 우리의 여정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천사들이 놀라운 무언가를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하세요. 큰 계시가 곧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기대감을 느낄 수 있나요? 마치 우주가 당신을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는 듯 그림자 속에 숨겨져 있던 진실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길로 당신을 안내하게 해주세요.
종종 다른 사람의 감정은 일상의 간접적인 표현 속에 남아 있습니다. 어떤 제스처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손이 망설이는 터치, 시선이 다른 곳으로 쏠리는 것. 이 모든 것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 사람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당신과 특별한 연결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 에너지는 흐르고 있으며 때때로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연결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서로를 인식하는 영혼의 춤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표현하지 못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음속에 감정의 바다가 담겨 있는 듯 그것이 떠오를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느끼나요? 공기에 흐르는 강렬함을. 지금 내면을 바라보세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연결이 내 신성한 목적과 어떻게 공명하는가? 천사들은 여러분에게 매 순간, 매 생각이 여러분을 신성한 길로 인도하고 있음을 알리길 원합니다. 이것에 대해 깊게 생각하며 이 계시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것이 가져오는 변형의 가능성에 있다는 것을 아세요. 이러한 감정을 인식함으로써 여러분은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문을 열게 됩니다. 삶은 단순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가 아니라 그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이 말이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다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를 여러분의 내면과의 계약으로 생각해보세요. 드러나는 진실의 마음을 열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이 에너지를 포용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이 더 완전함을 느끼는데 필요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앞으로 나아가게 해줄 미래의 한 줄기 빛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여러분에 대해 진정으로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어 여러분의 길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이 진실에 어떻게 대처할 건가요? 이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요? 운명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사람이 느끼는 것이 사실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탐험할 준비가 되셨나요?